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느새 5월이 돼가지고요. 벌써 이틀이나 지났답니다. 아, 세월이 아주, 그죠? 너무 빨리 가죠? 오늘도 쌀쌀했죠. 바람 불어서 저 강원도 지방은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대박 사건입니다. 어떻게 5월달에 눈이 내려요. 그죠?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 다육이들 괜찮을지, 예, 강원도 지방 계시는 분들 다육이 단도리를 잘 하셨는지 정말 걱정되더라고요. <laughs> 이게요, 그죠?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 날씨가, 그죠? 이게 날씨에 따라서 우리 다육이들 걱정만 하느라고 <laughs> 정말 이상하게 됐어요. <laughs> 네, 다육이 아닌 뭐 다른 것도 걱정을 하죠. 그쵸? 근데 우리는 다육맘이기 때문에 다육이가 먼저인 것 같아요. 네, 물론 우리 사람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건강하셔가지고요. 우리 다육이들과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저의 행복토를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켰습니다. 저의 행복토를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요. 제가 저기 앞에 보이시죠? 삽을 준비했답니다. <laughs> 기계를 사지는 못하고, 네, 삽으로 이렇게 섞어서 골고루 섞어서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요 스마일 행복토 써보신 분들은 계속 주문을 하시죠. 그래서 오늘도 이게 행복토를 만드는 법을 어떻게 들어가는지, 무엇이 무엇이 들어가는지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들 들어가는 것들 골고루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마사예요. 마사. 네, 마사인데요. 이거는 바짝 말렸죠. 이렇게 말려서 쓴답니다. 네. 세척 마사를 오는데도 약간 물기가 있죠. 물기가 있고 상토도 약간 습기가 있어요. 근데 그 습기 있는 채로 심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렇게 말려서 저희가 여기에 5포를 넣거든요. 마사를 5포를 넣고요. 3일 동안 말립니다. 그래서 바짝 말리는데도 습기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받으시면 봉투를 열어서 서늘한 곳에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짝 말린답니다. 이렇게 소린 마사를 준비를 했고요. 한 포가 들어갔습니다. 한 포, 한 포면 상토가 몇 개가 들어가냐면요. 요거 딸기 바구니죠. 딸기 바구니로 하나, 둘, 예, 그리고 세 개가 들어가요. 요 바구니로 세 개가 들어가고요. 또 뭐가 들어갈까요? 네.
훈타는 세균 번식도 막아주고요. 그쵸? 무름병 예방도 된다고 하죠. 이거 하나. 그리고 저는요, 이거 펄라이트 넣는 것도 참 좋아해요. 그래서 펄라이트도 넣고 있어요. 펄라이트는 상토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상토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하고 네, 저는 또 이거는 이제 휴가토예요. 휴가토 소립이에요. 소립을 한 바가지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저곡토예요. 저곡토. <laughs> 저곡토. 진짜 고급 부자재죠. 네, 가격도 고급이에요. <laughs> 이거 한 바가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녹소토예요. 녹소토인데요. 이거는 휴가토 난석 소립이죠. 이렇게 색상이 거의 비슷해 가지고요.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다르죠. 진한 색깔은 녹소토고요. 조금 연한 거는 난석입니다. 난석 소립이에요. 그렇고요. 그리고 뭐가 빠졌냐? <laughs> 네. 네, 이거는 이제 다육이볼이에요. 다육이볼. 다육이볼 한 바가지인데 제가 <laughs> 반 바가지만 넣었어요. 원래는 한 바가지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질석이 빠졌네요. 질석을 가지고 올게요. 네, 질석. 질석은 들어올 때마다 색상이 달라요. 이거는 조금 진한 색상이고요. 지금 좀 밝은 색상도 있답니다. 예, 이거는 좀 진한 색상으로 들어왔어요. 이 질석은 영양을 담당하는 그런 부자재죠. 이것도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한 바가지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에는 마사가 한 포가 들어갔어요. 20kg짜리 한 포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해서 들어갈 건 다 들어갔답니다. 이렇게 정말 좋은 재료가, 산야초 재료가 다 들어갔답니다. 여기에 이제 저는요, 예, 이거는 이제 토양 살충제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진짜 오래됐죠. 이걸 쓴 지를 오래가 됐는데요. 우리 판매장의 <laughs> 하우스에 벌레가 많이 없는 이유가 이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안도가 <laughs> 있어서 이거를 꼭 넣어야 되는데요. 이 정도면 많이 안 넣어도 되고요. 이거는 저농약입니다. 농약이긴 농약이죠. 그런데 저농약으로서 용량은 이렇게 조금만 써도 돼요, 사실은. 그런데 이건 한 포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제 재료는 여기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 이제 몇 가지가 들어갔나요? 마사, 상토, 훈탄, 펄라이트, 질석, 난석, 녹소토, 저곡토, 다육이볼, 네, 살충제까지 10가지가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갔죠. 이렇게 해서 우리 영양밥인 거죠. 다육이들에 대한 영양밥인 거예요. 진짜 이거는 좋은 재료가 농축된 거죠. 근데 저희는 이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제대로 할 때는 5포를 넣고 많이 섞어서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는데요. 정말 써보신 분들은 좋다고 칭찬 많이 듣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그리고 섞어 놓았답니다. 이걸 가까이 와서 한번 섞어 놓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정말 영양 덩어리죠. 그죠? 뭐 녹소토, 저곡토까지 다 들어간 완전 영양 덩어리예요. 이거는 다육이볼까지 들어가고 들어갈 건 다 들어갔답니다. 이거에 정말 보시기에도 진짜 골고루 잘 들어간 진짜 비빔밥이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섞어 놓았답니다. 저렇게 섞어 놓았고요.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안 예쁘다고 스마일하고 안 어울린다고 그래갖고 여러분께서 이제 이거를 스티커 초안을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예쁘게 예쁘게 된 거로 이제 스티커를 다시 제작을 할 건데 그분께 선물도 드리는 그런 지금 행사 아닌 행사를 <laughs> 하고 있답니다. 그거를 이제 언제까지 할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이거를 스티커를 맞췄기 때문에 당분간 쓰고요. 그리고 이 비닐팩도요, 처음에 저희가 너무 큰 거를 또 구입을 했는데 이것도 다 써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당분간은 좀 크더라도 양해해 주시고요. 요 스티커가 이렇게 예쁘게 한쪽으로 예쁘게 붙여서 갈 거예요. 스마일 행복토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6kg를 담을 거예요. 이제 보시면 저울도 있죠. 이렇게 큰 저울, 네, 옛날 시골에 쓰던 거 <laughs> 이제 가지고 왔답니다. 그래서 6kg를 담아 볼게요.
요렇게 해서 딱 담았죠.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면 지금 6.5kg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가지로 6개 이제 깎아서 6개 정도를 담으면 딱 이 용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용량을 드리는데요. 요렇게 해서 10,000원입니다. 아, 힘들다. <laughs> 요렇게 담아서 10,000원인데 지금 제가 토양 살충제를 넣었잖아요. 이게 냄새가 나요. 가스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봉투를 열어두면 냄새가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봉투를 열어서 냄새 빠지고 습기가 빠지고 할 때 쓰시면 더 좋고요. 여기에 목초액 희석한 걸로 먼지가 나잖아요. 말랐기 때문에 마사고 상토가 마르면 먼지가 많이 나잖아요. 그럴 때는 목초액 섞은 물로 스프레이 해주면서 분갈이 해주시면 더욱 좋아요. 여기에 이제 토양 살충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약은 한두 번 안 치셔도 되고요. 그 대신에 냄새가 많이 나는데요. 이거를 열어서 냄새가 빠진 다음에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써도 좋아요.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예쁘게 분갈이 하셔가지고요. <laughs> 이 행복토 정말 스마일이가 진짜 제가 작년부터 흙 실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고기 좋은 거를 제가 다 넣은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이 흙에 들어간 이 재료는 정말 최고의 재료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토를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신 이유가 정말 좋은 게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정말 다육이들이 건강해지는 것 같다, <laughs> 예뻐해지는 것 같다 많이 칭찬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6kg가 넘어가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6kg에 10,000원이고요. 저희가 한 박스 안에 보낼 수 있는 용량은 세 포가 다 세 포밖에 안 돼요. 저희가 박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용량이 그렇거든요. 그러면 세 포에는 택배비가 5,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흙을 많이 쓰시니까 여기에 저는 상토 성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마사를 큰 화분에는 중립 마사를 좀 섞으시고 좀 작은 화분에 써야겠다 하면 소립 마사를 섞어서 쓰세요. 그러면 더 좋은 흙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게 보시면 여기 상토 성분이 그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사를 섞어 쓰시라고 상토 성분을, 상토를 조금 더 넣고 있어요. 그리고 이 흙은 제가 직접 쓰기도 하고 우리 손님들이 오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이 흙으로 분갈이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믿고 쓰셔도 되는 그런 고급 <laughs> 프리미엄 흙? <laughs> 네, 그런 예쁜 흙이 정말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이거 주문하시고요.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6kg에 10,000원이고 한 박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최고 용량은 3포가 되겠습니다. 3포에 택배비는 별도죠. 5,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났어요. 일요일이 지났고요. 내일부터는 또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정말 행복한 <laughs> 직장생활 하시길 빌어요. 네. 그렇죠. 행복하게 살아야죠, 우리는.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 더 좋은 다육이, 더 예쁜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